업진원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 수리. 오방대외 아니제신기는 나무 사만다 못다나무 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사만다 못다나무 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사만다. 옴도로도로 진미사바 개경계 무상심심이며 범맥처망음난유 악어문견등수지 원해열애진실이 개법장지는 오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천수천안관 자재보살광대원 만무의 대비시 대다라니계처 개수관음대비조 원려공심상호신 전미장엄 천안광면병안요 진실어중선미러 무의심냉기미심 송영만용치고 영사멸제제제여 철용중성동자호 백천삼매도눈수 수지신시광명랑 수지심시신동장 초정몰이반평문악음진송성기 소원종심실험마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송지일체모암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초덕지혜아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송도일체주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주덕선방편 나무대비관세여 아냐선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주덕월고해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송등계정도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주등원역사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속해무의사 나무대비관세여.
법성신아야 향도산 도산자 체절 아야 향화탕 아탕자 소멸 아야 향지옥 지옥 장오가 아야 향아귀 양기자포만아야 양수랑 앙심자조봉아야 자동대지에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에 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이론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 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취보살마살 나무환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 십일며 보살마살 나무 제대보살마살 나무 본사미타불 나무 본사미타불 나무 아볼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망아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문지산다바야 아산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아예소다라나 가라야 나사며 나마가리다바이마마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랑안다 나마하리나야 다발다이사이미 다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미수당암 다냐다오마롱해 하로가 마지로가지가란예 하레 마하문제산다바 삼마라 하리나야 우롱우롱 알마산대야 사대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달아달아 달인날에 제마라 자라자라 마라미마라 아마라 몰제예 제바 아이미 사이미 난사야 나베 사이미 사이미 난사야 모하자라미 사이미 난사야 호로호로 마라호로 아래 만나마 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자 못냐 못나야 내 날이 아니라 한타가마사 날사나 파라하리 나양만양 사바신다야 사바마신다야 사바신다유예 세마라야 사바니라 사바바라 뭔가 싱아 뭔가야 사바 아나마다야 사바냥으라 용타야 사바 상가슴나네 모다나야 사바마라 운다나라야 사바 바마사간타니 사니 낭하리나 히나야 사바 마그라 잘마이바사나야 사바 나모라 사라야야 남망알야 바롱이제 세바라야 사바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남망알야 바롱이제 세바라야 사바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남망알야 바롱이제 세바라야 사바 일체동방열도량 이세남방능천야 삼체서방우정도 사세북방연항가 도량청정무하래 삼보철용강차지 악엄지송묘지는 원사냐 비밀가오 아석소조 제약의 개요무시 탐림제종신구에 일체양엄계참에 나무 참제엄장부 성장불 보강왕하염조불 일체양하 자제려강불 백의강하 사결정불 진이덕불 건강경강수복 계산불 보강월전묘 존왕불 한이장 마니본영불 무진양 성황불 사자월불 한이장업 주왕불 제보당 마니성강불 살생중재 금일참회 수도중재 금일참회 사음중재 금일참회 망어중재 금일참회 귀여중재 금일참회 양설중재 금일참회 악구중재 금일참회 탐해중재 진해중재 금일참회 치안중재 금일참회 백급청림제 일념동당친 여하붕고초 멸칭무유여 재무자성종심기 심양멸시 제영망 세망심멸양구고 시정명이진 참회 참회진원옴 살바모자모니 단다야 사바옴 살바모냐 모니 사바옴 살바모냐 모니 산다야 사바 존재공덕치 적정심상송 일체제내라 문흥심시 천상급인간 수봉여물등 우차여이유 정행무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법계진언 옴나무 옴나무 오신진언 옴시리몸 시리몸 시리 관세음보살 심이묘 육자대명왕진어 오만이 반매우 모만이 반매우 모만이 반매우 존재진언 나무사타나 삼양삼문랑 운치남단야타오 자래주래 존재사바부리모 사바무리 몸 자래주래 존재 사바부리 아금지송대윤재 즉발부리 강래워 원하정의 소금명 원하공덕의 원하성봉변장음 원공중생 성물도 열애심대 마르문 원하영리 사망도 원하속탄 탐짐치 원하상문불범성 원하 원화양소제무락 원화불태보리심 원화결정생안양 원화속견아미타 원화분신변진찰 원화광도제중세 발사홍서원중생무변서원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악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앙 자성불도서원성 원예 발언이 김영래 삼보 나무상교시방물 나무상교시방법 나무상교시방성 나무상교시방물 나무상교시방법 나무상교시방성 나무상교시방물 나무상교시방.